오아 에어셋 소개할게요. 바쁜 일상 스케줄을 해결해줄 멀티 헤어스타일러 오아 에어셋을 소개해요. 패키지도 예쁘고 구성도 알차 보이네요. 라운드 브러쉬는 볼륨과 컬을 만들기에 적합한 노즐이에요. 이 노즐은 평소에 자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. 이건 패들 브러쉬인데요. 저는 반곱슬 머리라 날씨가 흐리거나 습하면 부스스해지는데요. 모발을 차분히 정리하고 매끄럽게 연출할 수 있는 브러쉬예요. 유연한 재질이라 부드러워요. 컬링 배럴은 두 개가 있는데요. 은은한 핑크 펄이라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자동으로 모발이 감겨 손쉽게 컬과 웨이브를 연출해주는 컬링 배럴이 양방향으로 있어요. 방향을 잘 보고 말아야 해요. 드라이 노즐은 머리를 감은 후 젖은 머리를 빠르게 건조하고 케어나 스타일링을 하기 전에 준비를 도와줘요. 드라이 노즐 디자인이 참 예쁘죠? 본체를 살펴볼게요. 본체는 6가지 모드로 되어 있는데요. 윗 버튼은 온도 조절 버튼으로 냉풍과 온풍 1단, 2단으로 되어 있고 아래 버튼은 풍속 조절로 off와 강약 모드로 되어 있어요. 노즐을 교체하는 방법은 원하는 노즐을 장착 후 잠금 스위치를 돌려서 노즐을 고정하거나 분리할 수 있어요. 아주 쉽지만 튼튼하게 고정이 돼요. 탈부착이 가능한 위생적인 분리형 필터로 청결하게 오래 사용이 가능하죠. 예쁘고 손쉬운 오아 에어셋으로 스타일링도 너무 쉬운 거 있죠? 샴푸 후에 스타일링을 하려면 꼭 드라이를 한 후에 스타일링 해주세요. 드라이 노즐을 부착 후에 뿌리까지 말려줘요. 드라이 노즐을 빼고 부스스한 머리를 차분하게 해줄 패들 브러쉬로 정돈해주세요. 머리를 전체적으로 차분하게 해주고 스타일링을 하면 더 잘 되더라고요. 자연스러운 볼륨과 C컬을 위해 라운드 브러쉬로 볼륨감을 줘요. 온도를 올리면 더 빨리 되지만 저는 이미 상한 머리라 차가운 바람으로 스타일링 해줬어요. 물론 패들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차분하게 만들어준 후 스타일링 해도 되지만 라운드 브러쉬로 볼륨감 있게 만들어준 다음 스타일링을 하면 되게 자연스러워요. 시간이 여유로울 때 같이 사용해보세요. 자동으로 모발이 감기는 컬링 배럴로 교체 후 자연스러운 S컬을 만들어줄 거예요. 자동으로 감기기 때문에 머리 손질이 어려우신 분들도 쉽게 스타일링이 가능해요. 한꺼번에 너무 많은 가닥을 잡으면 바람에 다 감기지 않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조금씩 나눠서 감아주세요. S컬이 아주 자연스럽죠? 앞머리도 컬링 배럴로 말아주면 아주 손쉽게 이렇게나 자연스럽게 컬이 완성되어요. 양옆으로 조금 더 자연스러운 컬을 원하면 살짝씩만 넣어줘도 엄청 자연스러워요. 자동으로 감기는 게 이렇게 편할 줄이야. 바쁜 아침 전체 S컬을 빠르고 손쉽게 스타일링하고 출근하세요. 열 손상 없이 컬링과 웨이브가 가능한 코안다 바람 기술과 모발 손상을 최소화하고 정전기까지 감소하는 음이온 케어가 가능한 오아 에어셋 추천합니다. 바쁜 일상 편하게 오아 에어셋으로 관리하세요.